지금 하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배번호 달았고요. 너무 많아 사람이. 이렇게 달리는 사람 많다고?
수고하셨어요. 어서오세요. 김아연님, 신현정님, 고생하셨습니다. 나왔어요. 조금만 더.
아, 너무 힘들어.
진짜 마지막 하나가 남았네요. 어, 손 드신 분 가져가세요.
다시 티 와이 다시 어디 계시죠?
아, 아, 나 똑바로 서봐. 엄마. 아, 아, 너무 힘들어. 자, 이 빵 하나 줘라.
고생 많으셨습니다. 오, 대단하시네요.
빵랑, 빵랑.
축하드립니다. 신동철님 축하드립니다.
고생했어. 하는데 안 한다. 어, 현시야 되게 잘 뛴다. 저기 아저씨들. 이쪽으로, 오른쪽, 오른쪽. 제 오 킬로미터 뛰었다고 맞아? 아, 완전 걸린다.
오늘 기분이 어땠어?
아, 아니, 저게 방금, 아, 왜 맞지?
여기 미끄러워, 조심해.
달려! 달려!
엄마 너무.
마지막! 마지막! 위하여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